Hello everyone, how's it going today? 여러분들 오늘도 좋은 하루 보내고 계신가요? 오케이, 오늘은요 Day eleven 같이 한번 배워보도록 할게요. 여러분들 벌써 십일 강이에요. 여러분들 복습 많이 하고 계신가요? 오케이, 오늘도 같이 한번 즐겁고 신나게 영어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배울 패턴은요, 어디서 뭐 하고 싶니? 라는 표현입니다. 우리 친구끼리 아니면 남자친구, 여자친구끼리, 친구끼리 아니면 부모님끼리 이런 대화 많이들 하잖아요. 그죠? 어디서 밥 먹고 싶어? 어디서 공부하고 싶어? 어디 가고 싶어? 뭐 이런 표현들 많이 하잖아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당연히 영어로 바꿀 수 있으셔야겠죠? 오케이, 같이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디서 뭐 하고 싶니? Where 일단 갖다가 붙이시면 되고요. Do you wanna? 어, 선생님 wanna가 뭐예요? Wanna? 이거 처음 보는 건데요. 뭘까요, 여러분? Want to예요, 원래는. 근데요, want to를 살짝 원어민스럽게 바꾸면 wanna, wanna, wanna가 됩니다. 오케이? 그래서 우리 조금은 이제 십일 강이니까 좀 원어민스러워지자고요. 오케이? Alright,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디서 뭐 하고 싶니? 어디서 뭐 하고 싶니? 어떻게 쓸까요? Where do you wanna? 동사 원형. 다시 한번. Where do you wanna? 동사 원형 가시면 되겠죠? Alright, very good. 저랑 패턴만 두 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디서 동사 원형 하고 싶니? Where do you wanna? 동사 원형. 다시 한번. Where do you wanna? 동사 원형 가시면 됩니다. 가볼게요. 넌 어디서 먹고 싶니? 넌 어디서 먹고 싶어? 어떻게 쓸까요? Where do you wanna 먹다 eat. 다시 한번. Where do you wanna eat? 마지막. Where do you wanna eat? 마지막. Where do you wanna eat? 되셨죠? 오케이. Eat 대신에 또 뭐 쓸 수 있어요? Have 쓰셔도 됩니다. 어, 선생님. Have는요, 가지다란 동사 아니에요? 물론 가지다란 뜻도 있는데요. 우리 먹다라는 동사도 있습니다. 되셨죠? 오케이. 그 다음 거 가보도록 할게요. 너 어디 가고 싶어? 너 어디 가고 싶니? 가다 뭐예요? Go! 아까 패턴에다가 go만 쑥 넣으시면 되겠죠? 오케이, 쭉 가보도록 할게요. 너 어디 가고 싶어? Where do you wanna go? 다시 한번. Where do you wanna go? 마지막. Where do you wanna go? 가시면 되겠죠? Okay, very good. How about you guys? Where do you wanna go? 어디 가고 싶으세요? <laughs> For me, I wanna go some mountain. 산 가고 싶어요. Or I wanna go some beach. 바닷가 가고 싶어요. 이렇게 답변하실 수 있겠죠. 또 주말에 어디 가고 싶어요?
주말에 어디 가고 싶어요? 우리 주말 너무 기다려지잖아요. 물어볼 수 있겠죠? 어떻게 말씀하실 거예요? Where do you wanna go? 어디 가고 싶어? 언제야? This weekend. 다시 한번. Where do you wanna go? 뭘요? This weekend. 마지막. Where do you wanna go this weekend? 되셨죠? Okay, very good. 진짜 이런 거 하나만 입에 착 붙여놔도 여러분들 친구들하고 대화하는데 엄청 좋겠죠. 오케이. 그 다음 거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넌 어디서 얘기하고 싶어요? 너 어디서 얘기하고 싶니? 야, 너 나한테 할 말 있다면서 나한테 어디서 얘기하고 싶어? 가보도록 할게요. Where do you wanna 얘기하다 talk about it. 다시 한번. Where do you wanna talk about it? Talk 얘기하다 이것에 대해서 about it 가시면 되겠죠. Talk about it 다 떼지 마시고요. 연결해서 가볼게요. Talk about it. 다시 한번 talk about it. 마지막 talk about it. 오케이, 즉 연결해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줘보시고요. 또 어디서 얘기하고 싶니? 또 어디서 얘기하고 싶어? 어떻게 쓰실 거예요? Where do you wanna talk about it? 다시 한번 Where do you wanna talk about it? 가시면 되겠죠? 너는 그를 어디서 만나고 싶어? 야, 너 걔랑 소개팅 한다면서 걔 어디서 만나고 싶니? 어떻게 쓰실 거예요? Where do you wanna meet him? 다시 한번 Where do you wanna meet him? 마지막 Where do you wanna meet him? 오케이, 쭉 한번 가보도록 할 건데요. 좀 바꿔볼게요. 야, 너 그 여자분 어디서 만나고 싶어? 너 그 여자분 어디서 만나고 싶어? Where do you wanna meet her? 다시 한번 Where do you wanna meet her? 마지막 Where do you wanna meet her? 가시면 되겠죠. So where do you wanna meet her? 마지막 Where do you wanna meet her? Okay, very good. 잘했습니다. 넌 어디서 주차하고 싶니? 넌 어디서 주차하고 싶어? 오케이. 주차하다 뭐예요? Park. 근데 누굴 어떤 걸요? Your car 넣으시면 되겠죠. 야, 너 어디다가 주차하고 싶어? There are lots of space. 여기 공간들 많은데 너 어디다가 주차하고 싶니? 어떻게 쓰실 거예요? Where do you wanna park your car? 다시 한번 Where do you wanna park your car? 가시면 되겠죠. 넌 어디에 앉고 싶어? 어, there are empty seats. 역시 빈 좌석이 좀 있어요. 야, 어디 앉을래? 어디 앉을래? 어디 앉고 싶어? 어떻게 쓰실 거예요? Where do you wanna sit? 다시 한번 Where do you wanna sit? 마지막 Where do you wanna sit? 오케이. 이런 말 진짜 많이 쓰겠죠? 저 보시고요. 두 번만 더 가보도록 할게요. 어디 앉고 싶니? Where do you wanna sit? 마지막 Where do you wanna sit? 오케이, very good. 잘했습니다. 그 다음 거 가보도록 할게요. 아까는요, 어디였잖아요? 지금은 언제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언제 의문사 when 써주시면 되겠죠. 오케이, 언제 뭐 하고 싶니? 언제 뭐 하고 싶니? 어떻게 쓰실 거예요? When do you wanna? 다시 한번 When do you wanna? 역시 wanna 뭐야? Want to 로 바꿔 쓰시면 되겠죠. 오케이, when do you wanna? 저랑 두 번만 입으로 패턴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가볼게요. When do you wanna? 다시 한번 When do you wanna? 마지막 When do you wanna? Okay, very good. 잘하셨습니다. 너 언제 떠나고 싶어? 너 언제 떠나고 싶니? 어떻게 쓰실 거예요? When do you wanna leave? 다시 한번 When do you wanna leave? 다시 한번 When do you wanna leave? Leave는요, 떠나다 라는 뜻입니다. 오케이. 그 다음에요, 또 하나 뜻이 있는데요. 뭐냐면요, 놓고 오다 라는 뜻도 있습니다. 오케이, 되셨죠? Right, very good. 그 다음 문장 가보도록 할게요. 야, 너 언제 넘어올래? 언제 넘어올래? 이 뜻 뭘까요? 예를 들어서요, 어, 친구가요, 아, my friend is in 강남. 강남에 있어요. 근데 저는 I'm in 홍대. 홍대에 있어. 그 친구가 야, 빨리 와. 강남으로 넘어와. 강남으로 너 언제 넘어올래? 언제 넘어올래? Come over 쓰시면 돼요. Come over. 그러니까 뭐예요? 너 언제 올래? 너 언제 올래? 이 정도 뉘앙스로 기억하시면 되겠죠? 가보도록 할게요. When do you wanna come over? 다시 한번. When do you wanna come over? 마지막. When do you wanna come over? 되셨죠? Okay, very good. 너 저녁 언제 먹고 싶어? 아, I'm so starving. 배고플 때 이런 말 많이 쓰죠? 어떻게 쓰실 거예요? When do you wanna eat for dinner? 다시 한번. When do you wanna eat for dinner? 마지막. When do you wanna eat for dinner? 근데요, 제가 아까 eat 말고 또 뭐 쓸 수 있어요? Have 쓰셔도 된다고 했죠? 오케이. 언제 시작하고 싶니? 야, 너 part-time job 지원했잖아. 너 거기서 일하게 됐어. 그럼 언제 시작하고 싶어? 언제 시작하고 싶니? 어떻게 쓰실 거예요? When do you wanna start? 다시 한번. When do you wanna start? 되셨죠? 오케이. 너 언제 결혼하고 싶어? 이런 말 진짜 우리 노총각 노처녀분들 진짜 듣기 싫어하죠. 언제 결혼하고 싶어? 어떻게 쓰실 거예요? When do you wanna marry? 다시 한번. When do you wanna marry? 마지막. When do you wanna marry? 다시 한번. When do you wanna marry? How about you guys? 우리 여러분들 어떠세요? 싱글이신 분들. When do you wanna marry? Okay. I don't know. We don't know. 그죠? 모르겠죠? 우리들도. Alright, very good. Let's review. 우리 지금 where, when 의문사 만들어서 언제 뭐뭐 하고 싶니? 어디서 뭐뭐 하고 싶니? 패턴들 정리해 보도록 할게요. 넌 어디서 먹고 싶어? 어디서 먹고 싶어? When, where 바로 나오면 되겠죠? 오케이. Where do you wanna eat? 다시 한번 Where do you wanna eat? 가시면 되겠죠. 너는 그를 어디서 만나고 싶니? 그죠? Where do you wanna meet him? 다시 한번 Where do you wanna meet him? 언제 떠나고 싶어? 너 언제 떠나고 싶니?
When do you wanna leave? 다시 한번 When do you wanna leave? 마지막 When do you wanna leave? 가시면 되겠죠. 언제 넘어올래? 언제 넘어올래? 그렇죠. When do you wanna come over? 다시 한번 When do you wanna come over? 다시 한번 When do you wanna come over? 오케이. 언제 결혼하고 싶어? 언제 결혼하고 싶니? 그죠? When do you wanna marry? 다시 한번 When do you wanna marry? 가시면 되겠죠. Alright, very good. 우리 오늘 배운 패턴들 정말 실생활에서 많이 쓰는 패턴들이겠죠? 오늘도요, 꼭 여러분들 입으로 계속해서 반복해서 연습하시는 거 잊지 마시고요. 전 또 다음 강에서 만나 뵙도록 할게요. Thank you for joining my class and I will see you the next class. Bye bye!